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승입니다. 네, 여러분, <laughs> 제가 저번 영상에 분명히 2주에 한 번씩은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네, 이번에도 4주 만에 돌아온 민승입니다. 그 사이에 제 채널 구독자분이 90명이 넘어가고 있더라고요. 진짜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퇴사 준비 과정을 담은 영상들과 저의 일상의 기록 취미 생활을 공유하는 제 <laughs> 채널인데, 저의 이 부족한 <laughs> 채널에 오셔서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구독자가 한 명 한 명 늘어날수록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. 그리고 여기 뒤에 배경 보시면 배경이 달라졌잖아요. 네, 저 이사했습니다. 원래 룸메이트 언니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계약이 끝났어요. 그래가지고 완전히 혼자 살게 됐습니다. 직장을 다른 지역으로 잡아서 엄마 아빠랑 처음 떨어져서 이렇게 룸메이트 언니랑 같이 살았던 건데 완전한 독립입니다. 네, 왜 4주 만에 돌아왔냐면 회사에서 일이 조금 많아졌어요. 제가 지금 2년차 직장인인데요. 일도 하면서 배우면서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하고 있어요. 대표님이 조금 일을 타이트하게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좀 제가 여유도 없었고 한 일주일 전쯤에 이사를 왔거든요. 퇴근하고 집에 와서 치우고 하나씩 정리를 하다 보니까 지쳐가지고 먼저 눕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일주일 만에 겨우 짐 정리를 끝내고 영상을 켤 수 있는 여유가 <laughs> 이제야 생겼습니다. 혹시라도 저의 영상을 기다리셨을 소수의 분들에게는 정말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이게 다 제가 게으른 탓이고 제가 다 게으른 탓입니다. 네. 2주 만에 돌아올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은 똑같이 4주 만에 돌아오게 되었고요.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적으로 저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고 꼭 4주 안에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다라고 다짐하겠습니다.